마무리는 폭발이 좋겠군. 누구도 못 빠져나간다. 받아라! 자, 모두 날려버리겠다. 고통은 길지 않을 것이다. 받아라! 어! 없애주지. 자, 없애주지. 자, 모두 날려버리겠다. 없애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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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주지. 자, 받아라. 이것이 선대의 수리검이다. 궁극의 비기를 보여주마. 없애주지. 받아라. 없애주지. 자, 어! 없애주지. 자, 없애주지. 이것이 선대의 수리검이다. 없애주지. 받아라. 없애주지. 받아라. 받아라. 모두 날려버리겠다. 없애주지. 받아라. 자, 자. 없애주지. 이것이 선대의 수리검이다.
받아라. 궁극의 비기를 보여주마. 모두 날려버리겠다. 결계 준비 완료. 자, 자. 이것이 선대의 수리검이다. 받아라. 없애주지. 받아라. 받아라. 없애주지. 받아라. 받아라. 이것이 선대의 수리검이다. 받아라. 받아라. 자. 없애주지. 받아라. 받아라. 자. 어디 한번 해보실까? 고통은 길지 않을 것이다. 모두 날려버리겠다. 받아라. 자, 없애주지. 자, 없애주지. 없애주지. 받아라.
이것이 선대의 수리검이다. 보이지도 않을걸. 자. 누구도 못 빠져나간다. 자, 받아라. 몸을 숨기는 게 좋을 거다. 받아라. 받아라. 없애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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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극의 비기를 보여주마. 이것이 선대의 수리검이다. 받아라. 보이지도 않을걸. 자, 받아라. 자, 없애주지. 모두 날려버리겠다. 없애주지. 자, 어디 한번 해보실까? 이렇게 많은 표창을 본 적 있나? 자, 없애주지. 받아라, 받아라. 모두 날려버리겠다. 자, 자, 없애주지. 자, 받아라. 없애주지. 받아라.
없애주지. 자. 결계 준비 완료. 없애주지. 자. 어둠에 잠식되어라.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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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주지. 없애주지. 모두 날려버리겠다. 잡을 수 있을까? 몸을 숨기는 게 좋을 거다. 없애주지. 없애주지. 이것이 선대의 수리검이다. 없애주지. 없애주지. 보이지도 않을걸? 받아라! 없애주지. 받아라! 없애주지. 자, 받아라! 받아라!
마무리는 폭발이 좋겠군. 자, 없애주지. 이것이 선대의 수리검이다. 자, 잡을 수 있을까? 몸을 숨기는 게 좋을 거다. 보이지도 않을걸. 없애주지. 받아라! 받아라! 결전의 순간이다. 누구도 못 빠져나간다. 모두 날려버리겠다. 받아라! 이것이 선대의 수리검이다. 궁극의 비기를 보여주마. 받아라! 없애주지. 없애주지. 모두 날려버리겠다. 받아라! 없애주지. 받아라! 자, 모두 날려버리겠다. 없애주지. 보이지도 않을걸. 몸을 숨기는 게 좋을 거다. 없애주지. 없애주지. 자, 잡을 수 있을까?
이것이 선대의 수리검이다. 없애주지. 자, 없애주지. 없애주지. 받아라. 받아라. 없애주지. 없애주지. 보이지도 않을걸. 받아라. 없애주지. 자. 마무리는 폭발이 좋겠군. 이렇게 많은 표창을 본 적 있나? 이것이 선대의 수리검이다. 자. 없애주지. 자, 자. 없애주지. 자. 없애주지. 모두 날려버리겠다. 어! 자. 받아라. 자. 없애주지. 이것이 선대의 수리검이다. 궁극의 비기를 보여주마. 없애주지. 받아라. 모두 날려버리겠다.
보이지도 않을걸. 없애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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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받아라. 이것이 선대의 수리검이다. 없애주지. 받아라. 없애주지. 받아라. 없애주지. 모두 날려버리겠다. 마무리는 폭발이 좋겠군. 이렇게 많은 표창을 본 적 있나? 자. 없애주지. 자, 받아라. 이것이 선대의 수리검이다. 없애주지. 받아라. 자. 받아라. 없애주지. 모두 날려버리겠다. 없애주지. 모두 날려버리겠다.
받아라. 없애주지. 없애주지. 몸을 숨기는 게 좋을 거다. 자, 모두 날려버리겠다. 받아라. 없애주지. 자. 자, 자, 자. 몸을 숨기는 게 좋을 거다. 모두 날려버리겠다. 자, 없애주지. 어디 한번 해보실까? 고통은 길지 않을 것이다. 자, 모두 날려버리겠다. 없애주지. 몸을 숨기는 게 좋을 거다. 잡을 수 있을까? 이것이 선대의 수리검이다. 받아라. 없애주지. 받아라.
몸을 숨기는 게 좋을 거다. 잡을 수 있을까? 모두 날려버리겠다. 없애주지. 받아라. 모두 날려버리겠다. 받아라. 자, 몸을 숨기는 게 좋을 거다. 받아라. 마무리는 폭발이 좋겠군. 이렇게 많은 표창을 본 적 있나? 없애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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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모두 날려버리겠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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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극의 비기를 보여주마. 받아라. 받아라. 없애주지. 받아라.